안녕하세요. 황형제캠핑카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캠핑카입니다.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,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, 삼 인승 디젤 차량입니다. 침상 아래 전체가 수납 공간이 되어서 짐 보관 걱정이 없으며 화이트 벽면과 베이지 시트로 인테리어에서 질리지 않고 오래 탈 수 있는 캠핑카입니다. 다른 스타리아 캠핑카들과 가장 차별화된 후면입니다. 창문이 있는 큰 도어가 실내 밖으로 있어서 야외 활동 후에 샤워를 하고 깨끗한 상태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, 인버터 삼 케이, 그리고 펌프 청수 팔십 리터, 오수 팔십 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출입문 모기장과 상부장, 무드등, 그리고 옆으로 보고 앉을 수 있는 소파 겸 침상이 있는 실내입니다. 무시동 히터와 무시동 에어컨이 있어서 사계절 언제든지 캠핑을 떠날 수 있습니다. 벽면에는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패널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편하게 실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운전석과 실내 사이에 암막 커튼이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삼 인승 스타리아 캠핑카입니다. 밤에는 소파 등받이를 접어서 간편하게 넓은 취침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스타리아 캠핑카의 소개를 마칩니다. 차량 가격과 상세한 옵션은 네이버 카페나 설명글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